안녕하세요. 고구려 박사입니다. 김경화의 딸 중학교 3학년 서연 학생이 문학이 약하다고 합니다. 대치동에서 성적이 올A인데 <clears throat> 문학이 약하다는 것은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공부를 암기식으로 하면 사실적, 추리적 혹은 상상적 해석이 굉장히 약합니다. 이제 공부 방법을 좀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중학교에는 암기하고 문제 많이 풀면 됩니다. 그렇지만 고등학교 가서 특히 용인외대 부속고등학교 전국적 자사고 아닙니까? 이런 학교 들어가면 이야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전국의 최고의 학생들이 오는데 이 학생들은 암기 중심의 공부가 아닌 다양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치동에 공부하는 애들 중에서 암기에 빠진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특히 뭐냐면은 암기에 빠진 애들 중에서 수학이나 과학만 열심히 하고 국어는 그냥 완전 암기로 해가지고 고등학교나 대학교 가서 고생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과고 영재고 간 친구들 중에서도 공부 완전 암기로 해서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는 친구 굉장히 많습니다. 국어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지금 서연이는 특히 뭐냐면 이제 고등학교 이제 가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벌써 5월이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기본을 차근차근 다지는 거예요. 특히 뭐냐면 국어는 모든 과목의 기본 과목이기 때문에 독해 아주 잘해야 됩니다. 이제 독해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 유튜브만 봐도 기본은 갖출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독해 솔루션만 봐도 독해의 기본을 익힙니다. 독해의 가장 기본 개념은 초등학교 2, 3학년에 웬만큼 나오고 4, 5, 6이면 충분히 나옵니다. 근데 이 기본 공부하지 않고 문제만 푸니까 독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도 어렵죠. 자, 제가 또 다시 한번 그 서연이 어렵다고 하는 님의 침묵에 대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왜 어려운지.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잘못 배우고 잘못 해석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제 문제 풀지 말고 독해 해석하세요. 이제 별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용인 외대 부속고등학교 입학하고 나면 정신없습니다. 내신하기 너무 바쁘거든요. 공부할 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을 닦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닦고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만 바꾸고 조금만 방법만 바꾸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너무 어려운 길을 찾지 말고 기본을 조금만 충실하면 충분히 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 유튜브에 그 독해 강의가 좀 제법 나와 있습니다. 그거 찾아서 보면은 충분히 한 7, 80% 해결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